원래 뭐 하셨음?
저는 약초상.
네. 나 조상 나쁘지 않지. 그러면은 나는 힘캐로 가야겠는데? 나무꾼? 가자. 우리 약간 바바리안 느낌처럼 가방. 스킨톤. 원래 빨간 그것인가 보네. 지향이. 주색. 뭐야, 나 이거 왜 그게 안 되지? 나무꾼 왜 안 되지? 원래 됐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아이고.
하하. 원래 나무꾼 됐었는데 왜 안 되죠? 뭐지? 이상하네.
잘 모르겠네요.
음악가는 돼 있는데 뭐지? 내가 아까 안 돼 있나? 이건 알지? 스페이스. 일단은 잠깐만. 내 아이템 탈착해서 이거 넘길 수 있나? 주기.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이제 한번 싸워보자 한번 우리.
아,
일단 싸우기. 그냥.
이게 둘이서 해서 그게 안 되는구나.
아니 왜 첫 턴 나 아니야? 싸. 집중력 필요 없고. 그냥 때리기. 아, 대충 그냥 때리죠. 컷!
오.
헤드. 어서 주세요. 장착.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얼마 정도 있으면은 그 파이프도 살 수 있는 걸로 아는데.
네, 원래 그 3인 큐 하면 처음 시작할 때 돈을 몰아서 파이프를 한 명 넘겨주고 하거든요.
네.
네.
그 누구한테 부르줘요? 딜러한테? 아니면은 보통 힐러한테?
힐러나 딜러한테 몰아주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2인 큐라 이게 안 된, 그냥 각자 사도 될 듯?
그 우리 둘이잖아. 네.
가서 파이프 사고 이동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파이프 좀 살게요. <laughs>
네. 근데 저희 저기 처음 시작할 때 퀘스트를 안 받아서.
네. 아니, 있잖아요. 오른쪽 위에.
아 그래요? 아 저기 오야튼에서 퀘스트 받았어요?
수의 숲 이런 거. 아, quest board?
예.
아니요, 그건 안 받았어요.
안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지금 받아야 돼요, 그게? 그건 아니죠.
어 아니요. 아니요. 이미 진행한 거 앞으로 좀 진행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거기 우드 거기서 퀘스트 다 받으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뭘로 받죠? 골드 아이템, 카오스 감소. 근데 이게 카오스 감소,
카우 카오스는 지금은 필요 없고
네. 아이템?
아이템이랑 네 아이템.
아이템은 보라색 템이고,
네 아이템이 나을 것
나 지금 뭐야? 왜 이래? 시험 보고 있었는데. 뭐야, 뭐야. Quest board. 더 이상 이 마을에 수행할 가능한 퀘스트가 없습니다. 이렇게 뜨는데요? 갑자기? 왜 이래?
이미 그 퀘스트 하나 네 받으셔서 그런 것 같은데요.
받았나? 아, 그럼 제 주황색을 잡아야 되나봐요. 지금.
네.
보라색.
네네.
아이템 떠가지고.
근데 네 돌아다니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턴 종료. 안돼, 야초꾼이 있으니까 뭔가 좀 든든한데? 느낌이? 느낌상. 싸우기고.
이거 나오고 퀘스트 쪽으로 가면 될
오케이.
예. 제가 속도가 더 빨라서 그래서 턴이 제가 더 빠른 듯?
네. 아, 그 아이템 찾고 있던 거 아니야? 그냥 단연추 이런 거? 야초꾼이?
그거는 그냥 그 캐릭터 패시브예요, 캐릭터 패시브.
아, 잠깐만, 얘를, 아, 잠깐, 얘가 누구 때리지? 얘가.
약탈자 1 명 그냥 빠르게 죽여도 될
아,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줄게요, 그냥.
야.
아, 나 무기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아시죠, 무행님? 저 무기만 있으면은 세계 최강이에요, 이제. 죽어, 그냥. 치명타 잘 뜨네. 획득. 어? 내 거다. 제 거 아니에요? 잠깐. 끝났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거리 될 거예요, 저까지.
안 돼, 내가 기습하면 안 되겠다. 그냥 싸우기?
네 그냥 싸워.
뭐야, 우두머리인데? 괜찮나? 맨님 피 괜찮죠? <laughs> 나한테 와. 그치.
이야.
얘를 한 방에 끝내. 그치. 나이스. 오야. 끝내. 그치. 무난하구만. 아, 뭐야, 이런 거 주지 말라고, 아이템. 나이스. 관상 열렸다. 수에서 잃어버린 보급품으로 가기? 뭔 소리지? 이거 곱빼기 뭐 내가 먹을까?
어.
어쩌?
어 음.
님이 드실? 무행님이?
제가 먹고 골드를 저한테 다 넘기시는 게 나을 듯?
아,
제가 가면서 이제 골드 조금씩 나눠 드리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나 여기까지 올게요. 얘 잡게.
예예. 1, 2, 3, 4.
턴, 오. 아니 근데 무행님 이거 피 아슬아슬한 거 아니에요? 죽을까봐 걱정돼서.
잠시만요. 이러면 됐어요.
어? 아 그러네. 풀피 되네 이거 하면은. 나이스인데? 아니 뭐야. 브렌트 잠깐만. 소매치기. 아 맞다, 아이템 줘야지. 잠깐만. 아니 돈.
아니, 아니 돈 그건 들고 계세요.
아 이거 들고 있고요? 오케이.
네. 들고 있고 이제 싸울 때 싸우고 턴 예.
아 넘겨주기?
그거를 저한테 넘겨 주시면 골드 꽃배기가 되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예.
뭐야 이거? 뭔가가 있다. 설마 싸울 일은 없겠지. 잠깐만. 아 근데 나 그게 없네 어차피. 그냥 해볼까? 오, 장착.
음.
오늘 좋았다. 소매치기는 안 가져온 게 낫지 않나? 돈 털리니까 그쵸? 얘 안 좋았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내 기억엔.
근데 아. 아 그걸 말해 줄걸. 턴을 끝냈구나.
왜요?
이게 아 어쩌지 <laughs> 집중력 포인트가 없구나. 잠시만요.
아, 저 다 썼어요, 집중력 포인트.
음. 그래요?
아, 근데 아이템 있으면 저거 먹는 거. 저 뭐지? 집중력 포인트 올려주는 거.
오케이, 가자, 그러면. 근데 괜찮나, 진짜? 아. 날개 있는 게 꼭 그거였구만. 그 뭐지? 천사, 누구지, 그거? 오. 나 때려. 그치. 아, 이제 격투가를 죽일게요, 그냥.
네. 저거 해골을 먼저 보내는 게 좋을 세다.
네. 나이스. 아, 나만 노려. 나 진짜 죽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제가 힐 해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한 방에 같이, 한 방에 죽일 수 있을까, 내가? 일단 해봐.
네. 어차피 저 다음 턴 저도 있어서.
나이스. 오. 네네. 넘기기. 아, 곱빼기 맛있다. 아. 모든 조절 사라지네. 나이스. 이거구만.
음.
해골 죽여요, 빠르게. 그치. 한 방에 죽일 수 있나? 잠깐만. 얘는 똑같긴 한데. 아니, 실화야 중독? 괜찮나? 중독 해제 없음? 단연초, 단연초.
아니요.
그치. 아, 얘는 피가 너무 많네. 잠깐만. 아하, 나이스. 끝내자. 아, 뭐야, 진짜. 너무하네.
아이고.
아, 큰일났다. 나 단연초 없는데? 일단 죽여주세요, 빠르게.
나이스. 뭐야. 목걸이, 이동 보너스, 속도. 일단 제가 낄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네네.
근데 당연히 줬음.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나 있네. 있어, 있어. 됐다. 가자. 아니, 감통 뭐야? 오케이. 후후.
박쥐 한 방에 죽일 수 있겠어요?
한번 죽여볼게요.
애매하죠. 와.
아니, 실화야? 잠깐만. 컷. 그치. 그치, 나 노려. 여기서 연주. 주의를 끕니다. 그거 아니야. 나이스! 넘기기. 회복 안 해도 되나? 그치. 뭐야. 전리품 있습니다. 죽은 무언가. 내가 하는 게 낫나? 넘기기가 있고 그냥 보는 게 있어요.
네. 보셔도 돼요.
전리품. 뭐지? 금괴를 얻었습니다. 뭐야. 획득. 준비. 이거 제가 할게요. 안 돼, 내가 될지 모르겠네. 성공. 이렇게 빨리 봐. 나이스. 준비. <clears throat> 네, 준비하죠? 잘 됐듯? 좀 기네, 여기 광산도 생각보다. 다른 줄 알았다.
어.
괜찮, 괜찮. 아, 아파. 내가 죽일게. 설마 회피는 하지 않겠지? 새끼야. 어우, 진짜.
해골 확실히 죽여야 돼요. 다음 턴에 해골 턴 있어.
아, 그러네. 잠깐만. 아, 근데 관역이 있으면 좋은데 관역이 없어서. 아, 그러네. 나 죽이자. 나이스. 좋았다, 이거. 그치. 지준이 아낄까? 한번 아껴볼까? 아, 쏘리.
음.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갑자기 중독을? 이거 줘야겠다. 잠깐만, 다음 턴이 마법사. 아하. 오. 나이스. 그렇지. 아, 좀 시건반지인데? 임프? 나이스.
나이스.
네. 뭐야. 아.
넘기기. 어? 오, 이런 것도 있구나. 네, 이거. <clears throat> 돌문.
어, 이 힘인가?
저 주세요. 네. 아, 뭐야. 아. 다시.
상인이 한 번도 안
아, 좀, 잠깐만. 후후. 약한 애부터? 어떻게?
약간 애부터?
오케이. 그치, 나 노려. 그치. 어, 뭐야, 나 왜 공격에 내려갔지? 나이스. 아, 나 공격 왜 내려가 있지, 이거? 이해가 안 가네.
디버프 먹었어, 디버프.
디버프. 아. 어, 조심. 그치. 잠깐만. 아, 나이스. 아.
들려나? 오씨.
네. 아까 생명 한 개 먹어 놔서.
네. 네. 아, 죽을 것 같은데?
네.
쉣. 나이스. 네, 집중력 쓰지 않냐? 아, 집중력이 진짜, 제발. 오. 나이스. 아, 다행이다. 넘기기. 뭐야, 이거. 아. 네. 이건 뭐야? 저거 잠깐 유인합니다. 저기 밧줄, 네?
방어구 있어요? 방어구 있어요?
끼긴 했는데 이거는 무엔님 거지. 나빠도. 내 건 아닌데?
이거님은? 이거는 원거리 거긴 한데 아 저 로브 있어서 넘기.
아, 그럼 제가 입을게요, 일단. 아, 나 진짜. 아, 나 죽는 줄 알았었는데 이대로. <laughs> 아, 살긴 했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아. 야. 아, 진짜. 나이스.
<clears throat> 여 일단 여기서 레벨업 좀 하면서 돈 좀 벌고 캐리드 마을을, 예, 마을을 가서
네. 아, 여기서 사냥을 하면서? 네.
<clears throat> 신의 수염을 사 가지고 내려가는 게 맞.
아, 오케이. 일단 레벨업 하자, 일단. 그게 나을 듯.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아, 이거 켄트러스 잡을 수 있나 우리?
네.
할 수 있음? 애들 많은데?
네.
저기? 얘 잡아요?
2렙짜린데?
이길 수 있는 거죠 이거. 나 잘 몰라서.
아니, 잡을 수 있어요. 저희 한 마리만 잡아도 레벨업이라 피 한 번 더 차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두 마리인데? 켄트러스가 괜찮아. 아니 괜히 내가 실수할까봐. 아, 오, 안돼.
어, 네.
싫어요? 잠깐만.
물, 물, 물리 감소가 큰일이네.
예. 아, 저 일단 해볼게요. 아, 나 지금 미치겠네. 물론 왜 이렇게 높아?
한 마리 먼저 잡아서 레벨업 해야 될 것
네네. 아, 근데 내가 너무 그건데? 내가 너무 너무 약한데 딜이? 오, 죽겠는데? 괜찮나? 오, 와, 레전드. 그러면은 일단 얘.
네.
아, 진짜 써야겠네. 어쩔 수 없이. 딜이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오,
엄마.
아, 나이스 나이스. 어쩔 수 없네요. 아, 진짜 세다. 개 아픈데?
으아.
오, 나이스. 일단 얘 확실히 죽이고 얘를. 아, 미치겠네. 나이스. 회피. 뭐지? 여기 저 집중력 좀 아낄게요 그냥.
네.
괜찮죠? 어, 됐다. 나이스. 아, 너무 아파. 죽여줘. 고객님 너무 아파요. 오. 아니 진짜 에반데? 써야겠다 그냥. 아, 나 진짜. 아, 진짜 죽일 수 있겠다. 나이스. 아, 개 아프다. 돈은 많이 주긴 했는데.